대장암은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최선의 치료법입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10명 중 9명이 5년 이상 생존하지만 말기에 발견될 경우 10명 중 1명만이 5년 이상 생존합니다. 또한 잦은 음주, 육류 섭취, 흡연, 비만 및 가족력과 유전적 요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얼리텍 대장암 검사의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매일 대장벽에서 이탈된 수많은 세포들이 대장으로 떨어져 나옵니다. 만약 대장에 병변이 발생하면 병변세포들은 정상세포와 함께 떨어져 나와 분변 속에 포함되어 외부로 배설됩니다. 얼리텍 대장암 검사는 분변에 있는 DNA에서 syndecan-2 바이오마커 유전자의 메틸화를 측정하게 됩니다. 메틸화란 후성 유전적 변화로서 부모로부터 선천적으로 물려받은 DNA 서열은 변하지 않고 DNA에 메틸기가 달라붙는 화학적인 변화를 말합니다. DNA의 염기 중에는 사이토신과 구아닌이 나란히 배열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주로 암 억제 유전자의 특정 부위에서 사이토신의 우측에 DNA 메틸기가 붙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메틸화가 되면 여러가지 메틸화 단백질들이 DNA에 단단하게 결합하게 되어 암을 억제하는 유전자의 발현을 차단하게 되고 결국은 암으로 진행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정상적인 DNA 메틸화 현상은 유전적 변이와는 달리 암이 발생되는 초기뿐 아니라 암의 전 단계의 세포에서 감지되기도 합니다. 특히 민감도가 높은 조기 진단용 신규 메틸화 바이오마커인 syndecan-2 유전자를 통해 대장암을 조기에 진단할 수 있습니다. syndecan-2 유전자는 정상 조직에서는 메틸화가 되어 있지 않지만 대장암에서는 메틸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 유전자의 메틸화를 확인하여 대장암을 진단하게 됩니다. 먼저 인체에서 채집된 분변 검체로부터 DNA를 분리, 정제합니다. 정제된 DNA 속에는 정상 장세포 DNA와 대장암 세포 DNA가 존재하게 됩니다. 추출한 DNA를 메틸화된 DNA와 비메틸화 DNA로 구분하기 위해 bisulfite를 처리합니다. 메틸화된 사이토신은 변하지 않지만 정상 사이토신은 bisulfite를 만나 우라실로 변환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대장암 마커인 메틸화된 syndecan-2만을 선택적으로 선형 증폭하는 것입니다. 선택적 증폭은 메틸화된 syndecan-2 유전자만 인식하여 DNA를 합성할 수 있게 특수 설계한 primer 때문에 가능합니다. 또한 이 primer에는 검출도와 민감도 향상을 위한 universal primer 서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메틸화된 syndecan-2는 증폭이 되지만 메틸화되지 않은 syndecan-2는 증폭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메틸화된 syndecan-2만 선택적으로 선형 증폭됩니다. 선형적으로 증폭된 syndecan-2 유전자를 실시간 PCR 방법으로 증폭시킵니다. 이때 검출도와 민감도를 높이기 위하여 universal primer를 활용합니다. 실시간 PCR 반응에 의해 메틸화된 유전자는 빛이 나지만 비메틸화된 유전자는 PCR 증폭을 거쳐도 빛이 나지 않습니다. 이를 통해 syndecan-2 유전자의 메틸화 유무를 가릴 수 있습니다. syndecan-2 유전자의 메틸화가 확인된 사람은 대장암이나 용종에 대한 소인이 높은 사람이므로 의사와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본 검사는 대장암 보조진단 검사로서 결과에 따라 의료진의 상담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